최근 SURVEY MONKEY사의 최고 경영자 데이브 골든버그와 페이스북 씨이오의 남편이 트레드밀로 운동을 하던 중 사망했습니다. 트레드밀을 사용할 때 안전수칙을 숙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삼현 기자입니다.
트레드밀, 즉 러닝머신은 심혈관 운동에 가장 좋은 실내 운동기구로 헬스장은 물론 많은 가정에서도 장만해 사용하는 인기 제품입니다. 서베이 몽키의 씨이오 데이브 골든버그와 페이스북 씨오오인 셜리 샌드버그의 남편이 트레드밀에서 운동을 하다 사망했습니다. 가까이는 헨리 리드 민주당 상원 원내대표도 트레드밀에서 운동 중 부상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소비자 제품안전위원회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사 년 운동기구로 인해 육만 이천칠백여 명이 부상을 당했고 지난 이천십사 년 트레드밀을 사용하다가 이만 사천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또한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구 년간 트레드밀로 운동을 하다 사고로 이어져 삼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뭐 휴대폰을 한다든지 다른 뭐 방송을 보면서 이제 아이패드 같은 걸로 그렇게 할 때가 가장 위험한 것 같아요.
Uh, texting or getting uh, distracted by other people, how they do like the the work routine. I would say that.
트레드밀 사용이 간단한데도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는 넘어졌을 때 전원을 꺼주는 장치인 emergency rope를 사용하지 않고 두 번째로는 트레드밀 사용과 동시에 부주의한 행동들이 대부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트레드밀에서 미끄러져 떨어지는 사례를 보면 전화를 받거나 문자 메시지 보내기, 물 마시기 등으로 이런 행동은 운동 중 절대 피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Emergency rope를 본인의 허리에 착용하신 다음에 emergency rope가 일정 거리가 멀어질 경우에 emergency가 당겨져서 자동으로 treadmill이 stop하는 것입니다. 트레드밀 하는 동안에는 texting이나 전화기를 만지지 말고 설사 떨어뜨렸다 해도 급하게 줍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그 운동의 ability를 잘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어, 본인의 알맞는 그런 속도라든지 운동 강도로 이렇게 운동을 하셔야지 어, 부상을 예방하실 수가 있습니다. 빠르게 달린다고 해서 어, 그런 걸 따라 하시거나 어, 그렇게 하시면은 어, 부상을 입는 경우가 많게 되겠죠. 네.
트레드밀을 사용할 때 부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충분한 스트레칭과 느린 속도로 시작해 시간을 두고 속도를 천천히 높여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프라임 뉴스 이삼현입니다.